다시 폭포를 향해 좀 더 올라갑니다. 계단이 그냥 뭐 쭉 좀 가파르게 이어져 있어요. 비 오는 와중에도 뭐 사람들 다 꼿꼿이 가고 있습니다. 옆에는 이렇게 울창한 수림이 펼쳐져 있습니다. 비에 폭포수에 물천지입니다, 온통. 우! 이제 폭포가 바로 보이는 곳으로 다가갑니다. 아, 더 위쪽으로는 올라가지 못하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. 아, 인파를 찍고. 아, 네, 폭포입니다. 아. 와. 이것도 뭐 밧줄을 매놔서 또 건너다니기도 하나 봐요. 아, 사진 찍는 사람 천지입니다. 네. 저도 이곳에서 기념사진 한 장 찍어보겠습니다.